어, 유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이고요. 지오디? 지오디? <laughs> 지오디는 이게 랩이 있어서 어, 랩을 무시하고 그냥 멋대로 부를게요. 야야야, 그 여기만 부르면 되는 거죠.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님들 다 아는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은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이야 이야 <laughs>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laughs> 중학교 일 학년 때 도시락 까먹을 때 다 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부잣집 아들 녀석이 나에게 화를 냈어. 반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아, 잠깐만요. 이게 이 뮤비가 장혁이 나와요. 장혁. 그, <laughs> 뭐, 뭐지? 천, 어? 무슨 친노? 무슨 노? <laughs> 하여튼 장혁이 나오고요. 뭐 하여튼 그래요. 창피해서 그만 눈물이 났어. 그러나 그 녀석은 내가 운다 하며 놀래졌어. <laughs> 참을 수 없어서 얼굴로 날아간 내 주먹에 일터에 계시던 어머님은 또다시 학교에 불려오셨어.
아니 끌려오셨어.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라며 비셨어. 그 녀석 어머님께 고개를 숙여 비셨어. 우리 어머니가 비셨어. 아우, 이거 뭐 이렇게 길어 가사가. 아, 아, 아 그렇게 살아가고 눈물도 흘리고 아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아, 아, 아버지, 아버지 없이 마침내 우리는 해냈어. 마침내 조금 한 식당을 하나 갖게 됐어. 그리 크진 않았지만 행복했어. 주름진 어머님 눈가에 눈물이 고였어. 어머니와 내 이름에 앞글자를 따서 식당 이름을 짓고 고사를 지내고 밤이 깊어가도 아무도 떠날 줄 모르고 사람들의 축하는 계속되었고 자정이 되어 다 되어서야 돌아갔어. 피곤하셨는지 어머님은 어느새 깊이 잠이 들어 버리시고는 깨지 않으셨어. 다시는 난 다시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도 말을 못했지만 사랑해요. 이젠 편히 쉬어요.
네가 없는 세상에서 영원토록. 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어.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네. 멜롱이에요. 멜롱인데 멜롱이죠. 당연히 멜롱이지. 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멜롱이죠. 멜롱 <laughs> 멜롱 야야야 멜롱. <laughs> 아, 그래요. 음. 음.